세계의 모든 닭 품종 중에서 이 특별한 검은 닭 품종이 가장 매력적인 것으로 간주됩니다. 수백만 마리의 검은 닭이 있는데 이는 동남아시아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주식이다. 이 독특한 제품에 대해 계속 증가하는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전 세계적으로 매년 1억 킬로그램 이상의 검은 닭살이 소비됩니다. 요리의 세련미를 상징하는 검정 닭살의 뛰어난 품질과 풍미를 좌우하는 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까? 검은 닭의 발육 과정은 아직 발육 중인 시기인 알 속에 들어가자마자 시작됩니다. 검은 닭은 태어날 때 검은 깃털이 없다는 점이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다른 많은 닭 품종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 닭들도 노란색이나 흰색 깃털을 가지고 삶을 시작합니다. 검은 병아리는 성체로서 갖고 있는 눈에 띄는 검은 깃털로 식별될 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흥미로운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검은 병아리는 태어난 첫날부터 놀라운 적응력을 보입니다. 부화한 후 몇 시간 내에 스스로 먹이와 물을 찾을 수 있는데 이는 시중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다른 닭 품종보다 훨씬 빠릅니다. 이는 그들의 독립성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보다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빠르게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암탉이 예방접종을 받는 날은 연중 행사처럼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각 병아리는 건강축제에 초대됩니다. 병아리는 감염에 대한 보호 갑옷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뿐만 아니라 병아리에게도 기회가 됩니다. 예방접종일이 다가오면 병아리는 질병에 대한 걱정 없이 닭장 밖의 삶의 시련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는 건강한 병아리입니다. 닭농장의 매일은 병아리들이 가지고 있는 건강 갑옷 덕분에 진정한 축하 행사로 변모합니다. 그들은 더욱 견고해질 가능성이 있을 뿐만 아니라 기쁨을 전달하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농장에서 병아리에 대한 예방접종은 의학적 조치일 뿐만 아니라 즐겁고 전문적인 분위기 속에서 각 개인의 건강을 키우고 유지하는 기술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이를 통해 검은 닭의 밝은 미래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다 자란 검은 닭은 독특한 품종이라는 사실 외에도 이상하고 흥미로운 특성이 많이 있습니다. 검은 닭고기의 영양가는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다량의 단백질, 중요한 비타민 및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다는 사실로 인해 더욱 높아집니다. 이는 고급 레스토랑과 가족 식사 모두에 탁월한 선택이 됩니다. 검은 닭고기는 고농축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과 영양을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발달 단계에서 성체 닭의 사료는 종합적이고 최적의 균형을 갖춘 영양가 있는 향연을 제공하도록 정밀하게 맞춤화됩니다. 각 식사는 검은 닭이 성장하는 이 시점의 특정 요구 사항을 충족하도록 고안된 세심하게 만들어진 조합입니다. 이는 단순히 음식을 제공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또한 가능한 최고 품질의 닭고기 맛을 보장합니다.
면역 기능 강화, 깃털의 품질 향상, 성장 잠재력 극대화를 목적으로 식품의 모든 성분을 꼼꼼하게 선택하였습니다. 번식에 있어서 검은 닭은 전체 번식률이 계속해서 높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흑계의 개체수 유지 및 성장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농장에 큰 수익을 제공합니다. 이 품종에 투자하면 일반적으로 상당한 경제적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육종가는 이 품종의 지속적인 성장과 효과적인 번식 능력 때문에 이 품종을 최선의 선택으로 간주합니다. 많은 문화권, 특히 중국, 베트남, 태국과 같은 아시아 국가에서는 검은 닭살이 프리미엄 상품으로 인식됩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검은 닭고기는 진하고 부드러운 살과 감칠맛 나는 구성이 특징으로 고급 레스토랑이나 특별한 날에 자주 선보이는 고급 요리로 자리매김합니다. 평균적으로 검은 닭고기 가격은 일반 닭고기 품종의 고기 가격보다 훨씬 높은 것이 관례입니다. 검은 닭은 시각적으로 특이한 모습으로 알려져 있을 뿐만 아니라 탁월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의학의 세계에서 검은 닭은 단순한 식량 공급원 이상으로 간주됩니다. 그들은 또한 의약 자원의 중요한 공급원으로 여겨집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의료 관행에서 건강 관련 질환의 치료에 자주 활용됩니다. 한의학에서는 검은 닭고기를 섭취하면 기력과 혈액을 회복하고 허약한 신체의 회복 과정을 촉진하며 면역 체계를 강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치료 응용 분야에서 널리 사용된다는 사실은 상업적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검은 닭고기는 포장 단계에 도달하기 전에 엄격한 가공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는 고기의 순수함과 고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수행됩니다. 가공 라인의 시작 부분에서 깃털을 뽑아 제거합니다. 깃털 뽑기 장비는 피부 표면에 해를 끼치지 않고 깃털이 완전히 제거되도록 세심하게 제작되었습니다. 부드럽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깃털을 제거하기 위해 기계는 부드러운 고무 헤드가 있는 회전 샤프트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가공이 완료된 후 살의 표면이 매끄럽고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마침내 품질 관리 전문가 그룹이 각 닭고기를 매우 자세하게 검사하여 가능한 최고 수준인지 확인합니다. 고기에 질병이나 손상의 징후가 없으며 각 닭고기가 깨끗하고 식품 안전에 대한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 확인하는 것은 이러한 전문가의 책임입니다. 포장 및 유통 단계는 이러한 사양을 달성할 수 있는 제품에만 적용됩니다. 닭고기를 컨베이어 벨트에 올려놓은 후 진공 포장기의 챔버로 들어갑니다. 이 과정의 결과로 포장에서 공기가 제거되어 박테리아의 성장을 멈추고 산화 과정이 느려집니다. 진공 포장을 사용하면 제품의 유통기한을 연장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갓 조리한 고기처럼 고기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품을 포장한 후에는 제품의 원산지, 포장 날짜, 만료 날짜, 사용 방법에 대한 정보가 포함된 매우 상세한 라벨을 붙입니다. 모든 작업이 완료되면 검은 닭살이 포장되어 배송 준비가 완료됩니다. 고기의 보존을 위해 상자를 질서 정연하게 쌓아 냉장 보관 구역에 저온으로 보관합니다. 그렇습니다. 검은 닭은 오랫동안 전 세계 가금류 사육자와 요리 애호가들을 매료시켜 왔습니다. 눈에 띄는 검은 깃털, 독특한 고기, 높은 시장 가치를 지닌 이 새들은 세계 가금류 산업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기원과 역사는 수세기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다양한 지역에서 다양한 품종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검은 닭이 요리의 매력과 약효를 모두 얻기 위해 사육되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에는 깃털부터 내장까지 완전히 검은 외모로 인해 가금류의 람보르기니라고도 불리는 품종인 아얌 세마니, 아얌 체마니가 서식하고 있다. 인도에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은 카닥나스 품종이 있습니다. 검은 닭의 세계적인 인기는 독특한 외모뿐만 아니라 문화적, 경제적 중요성에도 기인합니다. 검정닭 사육이 확대되면서 기술 발전이 업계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전통적인 방목 방법에 첨단 농업 기술이 추가되어 최적의 건강과 성장률을 보장합니다. 이제 스마트 농업 솔루션을 통해 농부들은 IoT 지원 시스템을 통해 온도, 습도, 사료, 유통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된 급수 및 급수 시스템은 인건비를 줄이면서 효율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일부 농장에서는 건강에 관심이 있는 소비자의 요구를 충족하고 국제식품 안전표준을 충족하기 위해 유기농 및 무항생제 농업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러한 발전으로 인해 검은 닭이 시장에서 매우 가치 있는 고품질의 고기와 계란을 유지하면서 생산성이 향상되었습니다. 검은 닭고기와 계란의 품질은 식단, 환경, 유전학을 포함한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농부들은 최적의 성장을 보장하기 위해 곡물, 단백질 공급원, 필수 미네랄이 혼합된 사료 공급 프로그램을 신중하게 설계합니다. 특정 식단은 고기의 깊은 맛을 향상시켜 일반 닭고기보다 더 풍부하게 만듭니다. 검은 닭이 자라는 환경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트레스가 없고 스트레스 없고 넓은 공간에서 자란 닭은 제한된 환경에서 자란 닭보다 육질이 더 좋은 경향이 있습니다. 더욱이 고기의 부드러움, 산란 능력, 질병 저항성과 같은 바람직한 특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유전자 선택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검은 닭고기 제품이 맛과 영양가 측면에서 돋보이게 됩니다. 검은 닭고기와 계란에 대한 세계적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이러한 제품의 국제무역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중국, 베트남, 태국 등의 국가에서는 오랫동안 검은 닭고기를 별미로 여겨왔으며 서구 국가에서는 건강상의 이점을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검정 닭고기 수출 시장은 특히 이국적인 고기와 유기농 가금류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유럽과 미국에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식품 안전, 생물 보안, 동물 복지에 관한 엄격한 규제는 수출업체에게 어려움을 안겨줍니다. 농부와 가공시설은 국제무역법 준수를 보장하기 위해 엄격한 품질 관리 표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성장하는 시장 잠재력은 블랙치킨 산업에 진출하려는 투자자와 기업가에게 훌륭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경제적 잠재력 외에도 검은 닭 사육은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상당한 재정적 보상을 제공합니다. 일반 가금류에 비해 검은 닭은 프리미엄 가격으로 인해 더 높은 수익을 창출합니다. 농부들은 특히 고급 레스토랑과 건강에 관심이 있는 소비자에게 판매할 때 안정적인 수요와 수익성 있는 마진의 혜택을 받습니다. 인프라, 고품질 사료 및 질병 예방 조치에 대한 초기 투자는 더 높을 수 있지만 장기적인 수익은 유망합니다. 일부 농장에서는 수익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육종, 육류 생산, 계란 판매를 결합하는 통합 모델을 성공적으로 구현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생존 가능성은 지속 가능하고 가치가 높은 농업 벤처를 찾는 투자자들을 지속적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검은 닭은 다양한 전통과 신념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 민속에서는 활력과 건강과 관련이 있으며 면역력과 에너지 수준을 높이는 것으로 여겨지는 약용 수프에 자주 사용됩니다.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에서는 검은 닭 요리가 상서로운 것으로 간주되어 결혼식이나 새해 축하 행사와 같은 특별한 행사에 제공됩니다. 아시아를 넘어 아얌 세마니의 신비로운 모습은 전통 의례와 의례에 사용되어 문화 유산으로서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다양한 전통에서 검은 닭의 중요성은 이미 매혹적인 프로필에 또 다른 흥미를 더해줍니다. 과학적 발전은 계속해서 검정닭 사육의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질병 저항성, 성장률, 산란 효율 등 바람직한 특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유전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고기 품질과 번식 능력이 향상된 우수한 검은 닭 계통을 개발하기 위해 선택적 육종 프로그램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생명공학은 사료 전환율을 낮추어 농업을 더욱 비용 효율적으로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희귀한 검은 닭 품종을 보존하기 위해 복제 및 기타 고급 기술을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과학적 노력은 검은 닭 농업이 미래 세대를 위해 지속 가능하고 생산성을 유지하도록 보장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소를 염두에 두고 보면 검정닭 사육은 단순한 농업 관행 그 이상입니다. 이는 깊은 문화적 뿌리, 상당한 경제적 가치, 유망한 과학적 발전을 바탕으로 발전하는 산업입니다. 글로벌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이 매력적인 부문의 미래를 형성할 것입니다.